누가복음 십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멋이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네, 거듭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또 여러분들 가정이 두루두루 두루두루 평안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오랜만에 흩어졌던 가족들을 만나면 반가움도 크지만 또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새로운 기도 제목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럴 때마다 마음에 품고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도리라고 여겨집니다. 기도하는 우리가 있어 우리의 가정이 평안해지는 그런 복된 은혜가 가정 가정마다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그 추석 명절 또 연휴가 이어졌는데 그 기간에 일, 책을 읽다가 어, 그 사자성어 하나를 만난 것이 있습니다. 원래는 사자성어를 만난 게 아니라 그 뜻을 먼저 대하게 됐고 그 뜻을 찾아보다가 그것이 사자성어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는데 호리천리라는 그런 말입니다. 호리라는 말은 조금 낯설지 모르지만 우리 개역 개정 성경 나오기 전에 개정 한글 성경에서는 호리라는 단어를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누가 너를 재판정으로 끌고 가려고 할 때에 재판정에 가기 전에 길 위에서 서로 화해해라. 그러면서 호리라도 갚기 전에는 내가 나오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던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이 호리라는 말은 어, 자나 저울에 있어서 작은 눈금 하나를 나타내기도 하고, 혹은 어, 이 터럭, 어, 그 우리가 이제 추호도 없다, 이제 그럴 마음은 나에게 추호도 없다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추호라고 할 때 이 추자는 가을 추자고, 어, 호는 터럭 호자가 됩니다. 그래서 털끝 하나도 없다. 가을이 되면 짐승털이 가늘어지는데요. 나는 그럴 마음이 조금도 없다라고 할 때 추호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호리, 천리라는 말은 무슨 뜻이 되는 걸까요? 아주 사소한 차이가 천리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할 때는 어, 자나 저울의 눈금 하나처럼, 혹은 정말 이 터럭의 얇은 그 한 부분처럼 사소한 차이지만 그 사소한 차이가 결국 천리의 차이를 만들어낸다, 이런 이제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나 신앙에 있어서나 명심하면 참 좋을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처음부터 천리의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그 차이는, 차이의 시작은 터럭 하나처럼 아주 사소한 차이인데 그게 결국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라고 하니 돌아봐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에 초대를 받았을 때 일어난 일을 담고 있는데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 어디에나 있는 일이겠죠. 우리가 어떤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 가면 이 자리를 놓고 좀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어느 시대나 또 어느 문화권에서나 어느 자리에 앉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의 지위를 나타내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한 가지 좀 어색하더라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요. 예수님 지금 계신 자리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계신 자리에서도, 예수님 앞에서도 누가 더 높으냐를 두고서 서로 마음이 불편했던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을 놓고 보면 예수님이 계신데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계신데도 그 앞에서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냐, 이걸 가지고 서로 말이죠, 마음속으로 다투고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몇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주님께서는 높은 자리에 앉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상석이 이제 있게 마련인데요. 대개는 뭐 예를 들면 생일을 맞은 날이라고 하면 생일을 맞은 사람 바로 옆자리가 제일 높은 사람이 앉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높은 자리에 앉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자, 이제 자기가 나는 이만한 자격이 있지. 그래서 높은 자리에 앉았어요. 그런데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면 그 자리를 만든 사람이 와서 죄송하지만 좀 아래로 내려가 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다 보는 앞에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끝자리로 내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끝자리라고 하는 것이 매우 현실적인데요. 여러분, 그가 앉아서는 안 될 자리에 앉아 있을 경우 누가 와서 좀 일어나서 자리를 바꿔주시겠어요? 그러면 그 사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뒤로 물러가겠습니까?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들은 앉아있고 이 사람이 일어나서 맨 끝자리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자기는 나는 이만한 자리에 앉으면 되지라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그에게 주어지는 자리는 결국 끝자리고, 끝자리가 되고 만다는 거예요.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했다가 오히려 맨 꽁지 말이죠. 제일 낮은 자리로 내려가게 되니 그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느냐. 그러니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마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매우 단순합니다. 오히려 차라리 끝자리에 앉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자리를 마련한 사람이 와서 아니 왜 여기 앉으셨어요? 그러면서 그를 이제 그가 마땅히 앉아야 될 자리로 안내하지 않겠냐. 그러면 아유, 나는 여기도 괜찮아요 라고 할지 몰라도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격이 안 맞아서 아유 이리로 오세요. 그리고 높은 자리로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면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아, 그래 맞아. 저분은 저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 마땅하지.
괜히 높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맨 끝자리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끝자리에 앉아 있다가 높은 자리로 옮기게 되는 것이 영광을 받는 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들려주고 계신 겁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십일 절 말씀을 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여겨지는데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제가 어, 독일에서 목회할 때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가보면 참 인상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그 똑같은 일이 예배 시간에도 일어나는데요. 예배 드리러 가보면은요, 이제 제단에서 제일 가까운 의자에 누가 앉느냐, 이걸 가지고 신경일을 벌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여겨지는 자리를 오히려 비워놓고 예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 자리는 주님의 자리라고 하는, 우리 인간의 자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이제 우리에게도 필요할 터인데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게 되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게 될 것이다. 자, 이것은 어떤 도덕적인 가르침을 일러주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도덕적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가르침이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신앙적인 가르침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낮아진다, 높아진다 라는 이 말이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수동태입니다. 우리 성경은 곳곳에서 하나님의 수동태, 신적 수동태를 사용하는데요. 우리 인간이 노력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결과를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나타낼 때 하나님의 수동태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낮아지게 된다, 높아지게 된다는 바로 하나님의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내 스스로를 높이려고 애를 쓰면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실 것이다. 앞에 비유에서는 사람이 와서 너를 낮은 데로 내려가게 음? 말할 것이다 라고 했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낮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거다. 대신 우리가 거만을 떨고 교만해져서 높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이 너를 낮추실 것이다.
이것은 결국 도덕적으로 말이죠. 우리가 살아갈 때 그냥 처신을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처세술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이 내가 언제라도 낮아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신다. 사람이 우리를 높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것이고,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면 사람이 우리를 낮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히려 낮출 것이다. 이렇게 일러주고 계신 겁니다. 노자 팔 장에 보아도 상선약수라는 그런 장인데요. 가장 훌륭한 선은, 가장 아름다운 것은 물과 같다. 이런 뜻을 가진 그 장이 됩니다. 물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물이 높은 곳을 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두를 이롭게 하는 겁니다. 물이 물이어서 만물을 이롭게 하는 게 아니라 물은 가장 낮은 곳에 거하기 때문에, 낮은 곳으로만 내려가기 때문에 모든 생명을 살려내는 것이죠. 그 상선약수장에 보면은 거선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거선지라는 말은 이제 말 그대로 하면은요, 땅에 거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인데요. 낮은 곳에 머무는 것이 좋은 것이다. 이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마음에 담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자리를 내가 정하려고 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세상은 그것을 두고 서로 다툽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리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다. 내가 자리를 탐하고 내가 그걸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낮아지면 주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것이다. 그 본을 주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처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우편으로 올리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하신 주님께서 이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호리, 천리입니다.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으쓱하고 싶은 마음, 그게 정말 털끝만큼도 내 마음에 남아있다라고 하면 그것이 천리의 차이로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담아두고서 내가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내가 낮아지면 주님께서 나를 높이신다. 이 귀한 가르침을 마음에 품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긴 쉼의 시간을 마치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일상의 삶이 다시 시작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을 믿음으로 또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대하기 전 주의 말씀을 먼저 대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끝자리에 앉으라고. 그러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높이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로 하여금 높은 자리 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라도 낮은 자리에 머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높은 자리를 탐할 때에도 스스로 낮은 자리에 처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가장 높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가장 낮은 골고다 십자가까지 내려가셨사오니 그 주님을 닮아가며 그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추석 명절을 보내며 우리는 새로운 기도 제목들을 마주하였습니다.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이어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은총으로 나타날 때까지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우리가 있어 우리의 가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근심되게 하였던 모든 일들이 어서속히 사라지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을 이제 우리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제 우리의 방향이 되는 그리고 가치가 되는 나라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정의와 공의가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한복판으로 강물처럼 흘러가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허리가 잘린 채 수십 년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픔과 상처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이제 어서속히 우리의 허리를 두르고 있는 저 철조망을 거두어 내게 하여 주시고 서로의 걸음을 가로막고 있는 지뢰를 파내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그 땅에 곡식의 씨앗을 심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 배고픈 이들에게 먹을 것을 나눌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세우신 주님의 교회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여, 주께서 원하시는 뜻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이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나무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 속에 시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파에 넘어지는 일이 없게 해 주옵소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사 세상을 살려내는 이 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모여 은총의 숲을 이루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삶에 지쳤던 이들이 이제 은총의 숲을 찾아와 쉼과 힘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은총의 숲에서 시작된 생명의 물이 세상을 살려내는 강물로 흘러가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어린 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붙잡힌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앞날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예비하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음성을 듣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은혜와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영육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 예물을 바치는 손길이 있습니다. 이제 그 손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그 삶이 풍성하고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귀 기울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